우리 교회는 다음 주 추수감사절을 맞이합니다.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절기, 고백의 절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새생명 초청잔치 그리고 가을 찬양 축제도 겸하여 함께합니다. 제가 이 가을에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교회 프로그램들을 준비하면서 마음 가운데 기도하는데 이런 생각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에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기뻐하는 예물이 무엇일까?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가장 귀한 예물은 전도의 예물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성령의 감동이라고 믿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감사절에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함께 전도의 열매를 드립시다. 아멘입니까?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 추수감사절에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전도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립시다. 새생명 초청 잔치를 치르는데 금년에는 찬양 사역자를 초청하지 않고 우리 성도들이 해마다 진행하는 가을 찬양 축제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오후에 하다 보니까 오전에 주일 예배 때는 보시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 때 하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찬양 사역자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주님을 찬양하는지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또 전도 초청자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감사절을 맞이합니다. 성도 여러분, 금년에는 꼭 한 명 초청하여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아멘입니까? 큰 소리로 아멘 합시다. 아멘. 이 아멘은 내가 저하고 여러분하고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의 제자라면 주님께서 명령하신 가장 큰 명령을 지켜야지만 됩니다. 주님의 가장 큰 명령은 전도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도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명하신 지상 대명령이 전도라고 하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명령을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르지 않으면서 우리가 진정한 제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장로님들도 권사님들도 그리고 새로 나오신 우리 새가족들도 모두 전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전도가 잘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에 계속해서 새가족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 것은 감사한 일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렇게 새가족들을 보내주실까? 저는 우리 성도들이 그래도 파라솔 전도를 하면서 기도하고 전도에 힘쓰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전도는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여러분, 전도하는 모습을 보셨습니까? 제가 어제 오늘 예배를 위해서 머리카락을 자르기 위해서 미용실에 갔습니다. 가지고 머리를 예쁘게 잘랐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머리를 짧게 자르지 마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살짝만, 살짝만 자르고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서 보니까 그 미용실에 낯익은 물티슈가 있는 겁니다. 가서 가만히 보니까 거기에 장항교회라고 딱 써 있어요. 우리 성도들 중에 누가 다녀가신 것입니다. 제가 짐작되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확증이 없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는데 하나님께서는 누구신지 아십니다. 그 전도지를 가지고 가서 초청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도시에 가면 전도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시골보다 도시의 성도들이 열심히 전도합니다. 서울에 가도 또 가까운 대전에 가도 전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두 분씩 한 분씩 서가지고 전도지를 나누어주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받으려 하고 하지 않고 싱 쌩쌩거리면서 가는데 쫓아가면서 전도지를 전하고 그런 분들을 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도 신도회별로 파라솔 전도를 합니다. 그래서 나가가지고 전도지를 줍니다. 갔다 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어요. 앞으로 많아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지나가면 사람들이 전도지 주면 받지 않고 쌩하고 그냥 지나가고 됐어요 하고 지나가고 그렇게 지나갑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이런 전도가 구원을 이룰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그런 의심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방법이 서툴러. 잘해야지만 되는데 방법이 서툴러. 그럼 자기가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전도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받아들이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효과가 없어. 그렇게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 전도의 방법이 효과가 없을 것이라고, 이 전도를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을 것이라고 하는 의심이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이 전도가 서툴 수도 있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고 효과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전도를 통해서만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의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2000년의 역사를 보면 항상 그 미련하게 보이고 어리석게 보이고 연약하게 보이고 부족하게 보이는 그 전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전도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누군가에게. 여러분, 여러분을 전도한 전도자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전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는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을 함께 나누는 은혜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는 은혜와 감동 있는 자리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찬양을 하는 분들, 간증을 하는 분들, 또 여러 가지 준비하신 분들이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먼저 구역의 식구들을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구역에 안 나오시고 못 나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살피시고, 여러분의 가족들 중에 못 나오신 분들, 안 나오시는 분들 살피시고, 여러분 지역의 이웃들, 친구들 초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예외다, 나는 예외다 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전도하면 몇 명이나 올까? 전도 안 된다라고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따라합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지혜가 있고 아무리 지식이 있고 아무리 똑똑하고 하다고 할지라도 스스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스스로 깨달아서 하나님을 찾고 스스로 깨달아서 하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미련하게 보이는 성도들의 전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반드시 전도가 있어야지만 됩니다.
여러분이 이어령 교수를 잘 아실 것입니다. 석학입니다. 대한민국의 정말 중요한 그런 인재고 철학자고 칼럼니스트이고 석학이고 교수입니다. 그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가 쓴 책들을 보면서 감동을 받고 그의 지식에 감탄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가 80여 평 살면서 자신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세상에 많은 박학한 그런 그 깊은 또 깊은 지식을 갖고 있었다고 할지라도 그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사랑하는 딸이 실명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오래전 일입니다만은 실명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아버지가 달려갔습니다. 너 어떻게 된 일이냐? 너 어떻게 된 일이냐? 딸이 시력을 잃어가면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내가 아픈 것은 괜찮은데 딸이 안 아프고, 내가 안 보이는 것은 괜찮은데 딸이 안 보인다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너무 찢어지게 아픈 겁니다. 물론 어머니의 마음도 아팠겠지. 그때 딸이 전도합니다. 아빠, 나 소원이 있는데 아빠 예수님 믿어. 아빠 예수님 믿어. 그때 그러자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겠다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딸 눈 떠서 보게만 해주시면, 우리 딸 눈 떠가지고 보게만 해주시면 내가 정말 정말 당신을 믿고 살겠습니다. 그 전도한 딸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최근에 받았습니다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눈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어령 교수가 교회 가가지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책을 한 권 썼습니다. 그 책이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지성에서 영성으로. 옛날에는 세상의 지식만 가진 지성의 사람이었지만 이제 하나님을 믿는 영성을 가진 사람이 돼서 지금 나이가 90이 바라보는데 천국을 소망하면서 마지막 생애를 살며 투병하고 있습니다. 전도가 미련한 것입니까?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은 오직 전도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 그럽니다. 저는 말을 할지도 몰라요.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우리 모두 그 완벽한 전도자도 아니고 완벽한 훈련을 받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말을 잘하는 웅변가도 아니고 우리가 신학에 대한 지식이 많아서 무엇이든지 물어보면 다 대답할 수 있는 변증가도 아닙니다. 우리의 전도는 너무 미약할 수 있습니다. 논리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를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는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전도하는 사람이 없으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진행될 수 없습니다. 한국의 교회가 쇠퇴하고 믿는 자의 숫자가 줄어든다고 하면서 교회가 어떻고 세상이 어떻게 변했다고 하지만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전도자가 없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전도자를 찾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전도자가 됩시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영혼을 사랑하고 구원받지 못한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초청자, 전도자, 우리가 다음 주에 당장 한 명씩 초청하자고 우리 장로님도 기도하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초청자가 되고 전도자가 되려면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고 또 영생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고 내가 구원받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 없으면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것만 갖고 안 됩니다. 무엇이 있어야냐면 구원받지 못한 영혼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지만 됩니다. 구원받지 못한 영혼이 불쌍한 마음이 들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이 전도입니다. 2014년 4월 16일 전라남도 진도 앞바다에서 세월호 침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이 한국 역사를 송두리째 바꾸는 그런 사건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세월호 때문에 슬퍼하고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눈앞에서, 텔레비전 앞에 있는데 이 눈앞에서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어린 학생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원하지 못하는 그런 무력함을 보았기 때문에 슬퍼하고 애통해하고 마음 아파한 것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천국을 믿고 영생을 압니다. 그리고 구원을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왜 슬픔이 느껴지지 않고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왜 아픈 마음이 생기지 않는 것인가?
육으로 아프고 육으로 죽어가는 것만 애달프고 슬프고 고통스러운데 왜 영이 죽어가는 것은, 영이 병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못하는가? 자녀가 힘들기만 해도 부모는 마음이 아픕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평생 동안 자녀를 위해서라면 평생 일했습니다. 그런데 왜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는 아픈 마음을 갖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친구들, 이웃들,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아픈 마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더 아픈 마음, 정말 아픈 마음. 여러분, 아무리 잘 살아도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면 그의 인생은 실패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왜냐하면 참 기쁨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의 기쁨은 알고 세상의 것은 다 즐기지만 그 마음에 하느님이 주시는, 하늘이 주시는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걸 누리지 못합니다. 구원받지 못하면. 아무리 세상의 지식을 가지고 있고 세상의 학문을 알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주님을 만나고 구원받지 못하면 참 진리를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이게 불행한 것 아니에요? 짧은 인생을 살더라도 배우지 못했더라도 참 진리를 알고 살아가는 것이 성공한 인생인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구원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행한 거야. 어렵고 힘들 때마다 누군가가 도와주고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만 되는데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도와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도 구원받지 못하면 지옥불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 가족, 친지, 이웃들에 대한 아픈 마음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장 큰 선물, 가장 큰 유산은 주님을 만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2장 4절 말씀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를 하는데요.
지식 있는 사람이에요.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철학을 가진 사람이에요. 가르칠 수 있는 교수가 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걸로 안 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수사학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웅변가요. 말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말도 잘하고 지식도 많고 성경에 대한 이해도 뛰어나고 해석도 잘하고 그러니 그걸로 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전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것으로 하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그거 하나도 의지하지 않고 지식도 학문도 언변도 다 내려놓고 무엇을 했습니까? 성령의 나타나심과 성령의 능력으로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전도하고 싶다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전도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 있습니다. 저는 많은 상급이 있지만 몇 가지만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 아닙니까? 자녀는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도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15장 7절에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홉으로 인하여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리스도인, 이것을 좀 의역을 해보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그런 사람들이 찬송을 하고 막 열심히 막 그렇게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영광을 돌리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만, 한 사람이 전도돼 가지고 회개하고 돌아와서 예수님 영접하고 구원받으면 하나님은 그것으로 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복음을 전합시다. 초청합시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누구입니까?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제자 삼고 세례주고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볼지어다라고 했습니다. 두고 보라는 것입니다. 볼지어다, 두고 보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항상 함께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세 번째로는 복의 근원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가난하고 지금까지는 어렵고 힘들고 지금 어려운 문제들이 있지만 전도자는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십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리라. 하나님의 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은혜보다 더 큰 것은 믿음이 강해지고 성숙해집니다. 전도하면 할수록 더 성숙해지고 강해집니다. 아이를 낳아야 어른이 되는 것처럼 여러분, 전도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아끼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은 구원받았습니까? 그의 영혼이 구원받았습니까? 그를 사랑하고 좋아한다면, 가깝게 여긴다고 한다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주의 복음을 전합시다. 하나님은 전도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미련하게 보이고 내가 볼 때도 어리석게 보이고 연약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영혼을 구하십니다. 전도가 미련한 것이 아닙니다. 전도가 유일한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추수감사주일 우리가 전도의 예물을 주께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을 찬양 축제를 준비하고 새 생명을 초청하려고 하오니 주님, 우리 모두가 다 전도자가 되고 초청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사람들, 아끼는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 그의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슬픔과 애통함을 우리에게 주시옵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